선생님, 다들 지금 서민들 살기 어렵고 힘든데 뭘 태평성대요? 네가 몰라서 그렇지. 우리 역사에서 끊임없는 전쟁의 연속이었고 신석기 시대 농경 시작, 청동시대 벼농사 시작했지만은 굶주림을 면할 수 있는 절대 빈곤 말이야. 인간의 가장 본능. 이 굶주림, 사람으로 태어난 만물의 영자 인간이 먹을 것을 못 먹는 만큼 더 비참한 게 어딨냐. 그 해결된 것이 기껏해가 얼마 된지 알아? 칠십 년대 해결됐어. 절대 빈곤이. 쌀 작업이 이루어진 것이. 그러니까 그 전에 태어났던 모든 세대들은 굶주림 속에 살았고 전쟁 속에 살았던 거야. 지금 우리가 어렵다는 것은 상대적 빈곤이야. 남들보다 집이 없고 나는 월세. 남들보다 급여 우리 집이 좀 더 소득이 적어. 어? 상대적으로 우리가 어렵다고 상대적으로 남들 비교하지 마라 그랬잖아요. 비교하면서 오는 약간의 상대적인 어떤 박탈감이나 빈곤이지, 절대적인 빈곤이나 너가 지금 우크라이나 그 전쟁 속에서 살고 있잖아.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 전쟁 없잖아요. 예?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건 뭐죠? 아까 말한 대로 취업이 될까 안 될까? 공부하는 데도 힘들다. 야, 이건 네가 선택한 거잖아. 누가 하라고 했냐? 옛날에 조선시대나 그 전근대 시대 때는 내 의지로 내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어. 신라의 골품바. 육등부 오등부 태어나면 그대로 살아야 되고 신분 상승 불가능했어. 어? 그 신분대로 살아야 되고 선택의 기회, 기회가 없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누구는 뭐 내가 하고 싶은 경찰, 소방, 공무원, 공기업, 네, 내가 선택해서 자의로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내 권한이자 내 자유함이자 이거는 행복하고 축복스러운 일이야. 네 지금, 야, 지금 네 뭐 시켰냐? 아니잖아. 이렇게 자유의지로 뭔가 할 수 있다는 자체는 축복이다 이거야. 역사 강사로서 말하건대 지금 여러분들은 뭐라고? 가장 인류 문명사에서 가장 가장 축복스러운 시대에 태어났어. 좀 있으면은 병으로부터 암으로부터 다 자유함, 자기 명대로 살 수 있을 것이고, 어? 그리고 공간적으로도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를 볼 때 지금 전쟁 나고 있는 나라, 그런 피난 가고 있는 나라고 지금 우리나라는 얼마나 축복스럽습니까? 어? 코로나도 견뎌냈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자네들이 얼마나 큰 축복 속에 사는지 감사하며 살자 이 뜻이야. 이 수업들이 힘들어? 여러분, 이건 여러분이 자의적으로 선택한 거잖아요. 옛날 조선시대에 이런 말도 있어서 자고로 여자로 태어나지 말지니. 왜? 모든 운명이 남에 의해서 결정되니까. 그게 조선시대에 태어났던 우리 여성들의 바로 권한도 하나도 없고 늘 어? 남에 의해서 운명이 결정되는 그 서글픈 시대를 지나 지금은 이 강의 듣는 분들의 절반 이상이 여학생 아닙니까? 내 직업을 위해서, 내 사회활동을 위해서 어? 할 수 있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큰 축복이냐고요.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은 내 강의를 듣기 전까지는 아, 오늘도 스트레스 받고 공부 어떻게 하지? 아, 나 우리 집은 힘들어 라고 했지 몰라도 패러다임 shift, 발상을 전환하세요. 듣고 보니까 여러분들은 봐, 지금 너무나 축복스러운 시대에 너무나 풍요로운 국가 속에서 굶주리지 않고 내 의지로 직업을 선택하고 내 의지로 뭔가를 하고 싶어하는 도전할 수 있는 이 자체가 여러분들은 너무나 큰 축복이고 그래서 너무나 감사할 일이 많지 않냐 이거야. 그래서 살아가면서 늘 감사하며 살아라고. 알겠어?